안녕하세요. 복지사랑입니다. 수많은 복지 혜택이 있지만 시청자분들은 다 알고 계신가요? 신청 자격도, 신청 기간도, 신청 지역도 각기 다르고 매년 내용도 달라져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도 놓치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기획재정부에서는 올해부터 작년과 다르게 적용된 정책, 제도, 법규사항 등을 알기 쉽게 정리한 책자를 발간한다고 합니다. 특히 주요 내용들은 이해를 돕기 위해 삽화로도 제시하였다고 하는데요. 이 책자를 어디서 볼 수 있으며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복지사랑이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기획재정부에서 2024년부터 이렇게 달라집니다. 책자를 발간하였습니다. 이 책에는 37개 정부기관에서 올해부터 시행하는 정책 345건을 분야, 시기, 기관별로 정리하였습니다. 책자에는 청년, 여성, 한부모, 다문화 가정, 신혼부부 등을 위해 다양한 분야에 걸쳐 마련된 정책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자는 1월 초 지방자치단체, 공공도서관, 점자도서관 등에 12,000여 건 배포, 비치될 예정입니다. 또한 온라인으로도 공개되어 무료로 다운받아 보실 수 있는데요. 책자의 원본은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책자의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금, 금융 분야의 큰 변경점은 증여세 비과세액이 늘어난다는 점인데요. 혼인신고일 전후 각 2년 또는 자녀의 출생일부터 2년 이내에 직계존속으로부터 증여받는 재산이 최대 1억 원까지 공제됩니다. 또한 올해 상반기부터는 개인 투자용 국채가 발행됩니다. 개인의 장기 자산형성 지원을 위함인데요. 대환대출의 기반을 확대해 아파트 주택담보대출과 전세대출을 받은 금융소비자가 더 유리한 조건의 대출로 쉽게 갈아타도록 하는 정책도 마련되었습니다. 교육, 보육, 가족 분야에서는 올해 3월부터 한부모 가족과 맞벌이 가구의 안정적인 양육을 지원합니다. 기존의 방과 후 정책과 돌봄 정책을 통합한 종합교육 프로그램인 늘봄학교 제도가 본격적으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보건, 복지, 고용 분야에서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를 확대해 저소득층의 기초생활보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산업, 중소기업, 에너지 분야에서는 핸드폰 요금에 관한 사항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요금제 및 단말기 선택권 확대를 위해 3만원대 5G 요금제 신설, 중저가 단말기 출시, 요금제 구간 세분화 등의 내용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올해 상반기부터 실시될 예정입니다. 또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2월에 출시할 예정인데요. 출산 가구에게는 매년 7만호 수준의 주택특별공급 자격을 부여하는 한편 새롭게 마련한 신생아 특례 대출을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렇듯 이번 기획재정부에서 출판한 책자에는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정책들이 보기 좋은 삽화로 한눈에 담겨 있습니다. 이 삽화는 기획재정부 페이스북, 트위터, 블로그 등을 통해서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책자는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받아 보실 수 있는 만큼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다운받아 내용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유용한 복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